앞뒤 둘, 앞뒤 둘 다 쏴야 되는 것 같은데.
다시 해볼게요.
앞뒤 다 쏘는 것 같은데.
다시 해볼게요.
얘 쉴드 차오면 다시 해보죠. 아, 죽이지 말고요.
아니 아니 쉴드 까여서 안 돼요.
아, 쉴드 까이면 안 돼.
이미 쉴드가 까여서 안 돼.
그거 하시죠. 이제 앞뒤 치면 되겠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이제 총으로 쳐도 돼요.
너무 죽으신 분 많.
동시 동시에 때리는 되네.
아니, 이거는 지금부터 해요. 지금부터. 구슬 넣고 나서부터 부활 그거예요. 한 번 쪽이네. 한 번 쪽.
아, 이거 뭐 누가 밀었어.
팔로우 감사합니다. 개평범. 개평범님? 그 오버워치 하시는 분 아닌가?
이거 실 좀 깔아줄래요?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
네.
여기 문이 있는데.
어, 여기도 한 마리 있는데.
걔 잡으시면 돼요.
쏠 준비, 쏠 준비. 쐈어요. 됐다. 오, 쉽네. 첫 번째 들었어요, 문이.
문이 문님이 네 개짜리인가요?
네,
네 개짜리 왼쪽입니다. 관제탑 왼쪽.
네. 두 번째는요.
관제탑입니다.
관제탑으로 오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관제탑.
문 한 번 빠르게 따라와 주시고 서비스 바로 잡으셔야 돼요. 주먹질 하면서 가면 빠르네.
너무 빨리 가지 마요. 존나 빨리 가.
시간 제한이 있어요, 시간 제한. 신발 신으셔다. 신발 신었는데? 어떻게 신발?
컨트롤 준비됐어요?
네 개짜리는 어떤가요, 지금 상황이?
네, 서비스 잡고 있어요. 잡았어요.
네, 넣으세요.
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넣으셔야 돼. 시간 없어. 칠 초.
잡았어요.
넣으세요, 넣으세요.
네.
넣어요. 네.
오케이. 그리고 이제 문님, 문님에서 오, 위에서 위로 올라오세요.
오케이.
그 건물 안, 안쪽에 있는 것 같거든요. 오른쪽? 오른쪽 가보세요.
머부님 쪽에 있거든요. 머부님 쪽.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머부님 여러분.
거기 맞네요.
아, 저기서만 나오네.
기다려,
아, 너무 먼저 가면 안 돼, 진짜. 뒤에 쏠 준비, 뒤에 쏠 준비. 앞에 준비 완료.
피아 먼저 들게요. 아, 이어나라서 안 돼.
다른 분 드셔야 돼. 다른 분. 다음 거.
머부 먼저 들었어요.
들었어요.
자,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누구죠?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오른쪽 머부님.
아, 머부님 네 개짜리 왼쪽. 그 다음에 하나는 관제탑.
두 번 가세요.
갔던 데네, 갔던 데.
한 분은 관제탑.
근데 이거 엄청 빨라야 된다.
아까 갔던 곳이요.
문님 따라오세요.
네, 그대로 네 개짜리 그대로.
자, 브리드님은 가, 가운데. 여기로 오세요. 여기로. 스테로이드 쪽.
한 마리 더 있다.
됐어요.
준비 완료.
십팔 초인데?
넣으세요, 바로.
준비 완료.
그냥 바로 넣으셔야 될 것 같아.
넣으세요, 넣으세요.
네, 넣을게요.
안 들어가죠?
기다릴 상관없어.
넣었어요.
오케이.
이거 이 호만 끝나기 전에 또 깨우고 넣어야 되는데.
어, 뭐,
네, 넣었고요. 관제탑 기준 우측입니다. 관제탑에서 보이시죠, 지금? 그분은 보고 보시는 거죠.
어머니 좀 살려주세요.
이십 초 남았는데?
머우님 제가 살려, 살려주러 갈게요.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아, 스타님이 가실 거예요?
제가, 제가 살려주러 갈게요.
가세요.
오른쪽 어디 쪽이에요, 지금?
그거 이제 어흥님이 말해야 돼.
잠시만요. 거기 지금 있는 방향에서 우측으로 가세요.
와, 엄청 머네.
우측으로.
겁나 멀어.
여섯 시 방향으로, 여섯 시 방향으로. 네, 쭉 가보세요. 여섯 시 방향으로. 네, 그쯤에 있거든요, 지금?
이거 밑에 있는 바로, 네, 바로 밑에 있...
그쯤에 있거든요. 저 지금 죽을 것 같아서 못 봐드려요, 이제.
뒤, 뒤 칠게요. 뒤 쳤어요?
나, 나 죽겠다, 내가.
와, 씨, 개 아파.
아.
문 도착.
죽이세요. 쉴드 까놨어요. 죽이세요, 그냥.
어허.
이거 네 명 아니면 힘드네요.
지원을 가기로 할까요?
일단 할게요. 희야 일 번, 희야 첫 번째 들었어요.
네.
에리네이트 죽었어요.
오른쪽에 계신 분이 이 번이에요.
지금 움직이는 거
오른쪽에 계신,
오른쪽이 이 번이요?
오른쪽에 계신 분이 이 번이고, 네.
제가 볼 때는 이거 지도를 다 외워야 돼.
님 이 번.
네, 이거 지도 외우는 게 나아요.
예, 지도 외워야 돼.
이 번이 오른쪽이죠?
이거 우리가 브리핑을 해줄 필요가 없어.
네, 이 번 오른쪽 맞습니다.
한 번만 잠깐 얘기해주면 끝인데 이걸 관제탑에서 계속 봐줄 이유가 하나도 없어.
그리고 다섯 개는 관제탑 오시면 됩니다. 다른 분은.
지도 외워야 돼요.
혼자 있는데 지금.
아, 나 뒤에 있어.
저거 아닌데 여기 이제 잡아주세요.
두 개짜리 도와주러 갈게요, 그냥.
바로 넣어야겠다.
아씨, 존나 아프네.
나 바로 넣을게요 그냥. 오케이.
네, 바, 바로 넣어요.
네.
폭발 임박인데?
넣어요, 넣어요. 넣었죠.
다음 거.
왼쪽입니다, 왼쪽.
몇 개 놔야 돼요?
마지막인 것 같은데? 거기 근처에요.
항상
어, 얘예요, 얘?
피아님 근처, 예.
한 페이지잖아요, 한 페이지.
피아님 근처.
확인, 확인, 확인.
짠이 아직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릴게요. 기다릴게요.
너무 먼저 붙어버리면 죽을 수가 있어.
저, 저도 빼고 갈게요, 그냥.
왔어요. 희아님 뒤에 왔어요.
왔어요.
딸피 잠깐. 고고.
아, 그냥.
어, 코인 없는데?
저도.
코인 저 하나 있는데,
여기 와서 살려줘야 돼.
제가 지금 잠시만요.
어, 그냥.
광채 배터리. 어디죠?
희아님 있어요.
지금 갈까요? 저 가운데 있...
희아님 있어요. 살렸어요.
자, 관제탑 쪽에 있는 사람 어디에요?
이거 뭐 먹어요?
뭐야, 오른쪽이 과, 관제탑. 저한테 가까운 분이 관제탑. 스테로이드
오케이,
오케이.
관제탑.
스테로이드는 건졌다. 하나는, 나머지 하나는.
나 다른 한 분은 네 개짜리, 네 개짜리.
예, 요건 제가 넣고 도와드릴게요.
네 자리.
아홉 시 방향.
머분님 일로 와요. 일로 와요. 머분님 일로 와요.
왼쪽 방향, 아홉 시 방향.
저분이 희야 따라가세요.
왼쪽 방향. 왼쪽 방향. 아홉 시 방향. 네, 잘 가고 있어요. 그쪽 맞습니다.
넣어요?
네네, 넣었어요, 저는.
네, 넣으세요.
넣어요, 넣어. 시간이 없어, 보니까.
아, 안 뜨는데? 하나 더 남았는데?
여기 왼쪽 하나 더 나와.
잡았어요, 잡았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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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요, 바로.
넣었어요?
와씨, 개 아파.
다 된 것 같아요.
한 번 더 해보죠. 나오면.
지금 가운데 지도가 안 떠요, 일단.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동굴?
아무것도 안 떠요?
지도 안 뜨는데? 끝난 거 아니에요?
아무것도 안 떠요. 끝난 것 같은데요?
저희
몹도 젠이 안 되네요, 이제.
끝났는데? 끝난 거 같은데?
그 동굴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어? 부활 그것도 없는데? 부활도?
어디 들어가요?
동굴 여기 방금 사 번 쪽에 동굴이 방어막 해지되면서 들어갈 수 있어요.
불러 가야 돼? 아, 아, 저길 들어가야 되는구나.
사 번 고고.
이오나 이거 나 죽는데 이러면? 오십사.
아니요, 이오나 그거예요. 그냥 구슬 못 뜨는 시간.
아, 구슬 못 뜨는 시간?
그거 없어진다고 죽는 건 아니고요.
응. 어. 예, 예. 없어지면 죽는 게 아니고, 보니까 그 구슬 못 뜨는 시간이더라고요.
아, 그럼 저희 이거 깬 거네요?
블리넨 뭐 여기 여기
들어왔어요? 구상 있다. 구상 드세요.
아, 일 렙 깼네.
어, 깼다, 깼다.
네, 나이스.
뷰타이국에서 감사합니다.
오, 신발. 오, 나이스.
개씨.
나 엄청 올랐다. 사십육짜리 주는데?
저 육백오십짜리 받았어.
와, 사십육.
플러스, 플러스 십짜리
와.